그럼 가는 길에 조용한 곳에서 잠시 쉬었다 갈까요? 운전하느라 피곤하기도 하고 사람들 시선을 신경 쓸 필요도 없고요. 군대를 다녀와 복학을 했을 때의 일이다. 당시 난 학교에서 먼 시골에서 진학하여 학교에서 친하게 사귄 친구네 집에 종종 놀러가곤 했다. 친구 집에 가서 밥도 얻어먹고 같이 잠을 자기도 하고 그랬다. 나에겐 어머니가 안 계셨고 친구네는 아버지가 안 계셔서 둘 다 한부모 가정에서 자라서인지 마치 형제처럼 지냈었죠. 그리고 가정 형편이 어려웠던 우리 집과는 달리 그 친구는 아이파크에 살고 있었고 어머니께서는 외식업과 부동산 임대업을 하고 계셨는데 빌딩도 있고 원룸 건물도 있었습니다. 친구 어머니께서는 갈 때마다 식사나 간식도 챙겨주시고 참 살갑게 대해주셨었다. 복학 후에 그 친구는 외국으로 어학연수를 간 상태였다. 한 학기가 지나 그 친구가 잠시 한국에 들어왔고 오랜만에 만나 술을 한잔하고 친구네 집에 오랜만에 가게 되었다. 친구 어머니는 정태는 상호가 없으니까 한번 오지도 않고 서운하다 말씀하셨다. 그래서 제가 어머니 죄송해요. 친구도 없는 집에 혼자 찾아와 뵐려니 쑥스러워서요. 제가 경상도 남자라서 잘 표현 못하는 거 아시잖아요. 앞으로는 자주 찾아뵐게요. 혹시 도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라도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그래, 번호는 그대로지 하셨다. 나는 그렇다고 대답하고 친구와 밤늦게까지 외국 생활과 진로, 시험 등에 관해 얘기하다 잠이 들었다. 친구는 한국에서 며칠을 보낸 후 다시 출국을 했고 나는 학교 생활과 공무원 시험 준비를 계속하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전화가 왔다. 상호 어머니였다. 정태야, 혹시 오늘이나 내일 시간 괜찮니? 네. 어머니, 오늘도 괜찮아요. 무슨 일이세요? 곧 명절이라 생선 좀 사야 하는데 상호도 없고 지배인이 마침 집안에 일이 생겼다고 해서 가는 데까지 거리가 좀 있어서 아줌마 혼자 운전하고 가기가 좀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점심 먹고 모시러 갈게요. 점심 약속 없으면 집에 와서 같이 먹고 가. 상호도 없고 아줌마가 같이 밥 먹을 사람도 없네. 그러시길래. 네, 어머니, 열두 시까지 갈게요. 하고 전화를 끊었다. 점심에 맞춰 도착하니 어머니가 점심을 준비하고 계셨는데 반찬이 많지는 않아도 정갈하고 맛이 있어 보였다. 제육볶음과 밑반찬들로 한 끼를 같이 먹었는데 친구 어머니와 둘이 식사하니 기분이 참 묘했다.
식사 중에 내가 어머니 상호 외국 가고 혼자 식사하실 때가 많으세요 했더니 미소를 지으시며 상호가 있을 때도 혼자 먹을 때가 많았어. 가끔 친구들하고 만나서 먹기도 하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매일 같이 가족들하고 밥 먹는 게 내 평생 소원이야. 소원치곤 소박하지. 가끔 정태라도 같이 식사하면 좋은데 상호가 없으니 오라 하기도 좀 그렇네 말씀하셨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식사를 마쳤다. 어머니는 수산물 시장이 좀 멀기도 하고 살 것도 많아서 오늘 정태가 수고 좀 해줘 말씀했다. 나는 네, 걱정 마세요. 그리고 키 주세요. 제가 운전할게요. 그래, 고마워. 든든하네. 우리는 한 시간 정도를 달려 바닷가에 있는 수산물 시장에 도착했다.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많고 요즘에 비할 수 없이 호객행위가 많았다. 어머니는 사람들도 많고 활기차고 기운이 나는 것 같네. 말씀하시면서 웃으셨다. 우리는 말린 조기와 명태, 아구, 갈치, 멸치, 박대인가 하는 생선에 잘 기억도 안 나는데 내 양손에 가득 담을 정도로 샀다. 가게 직원들과 먹기도 하고 명절 때 선물로 싸줘야 하신다며 손 크게 사셨다. 보기와는 다른 마음 씀씀이었다. 한참 시장을 보고 물건을 차에 싣고 다시 차에 올랐다. 어머니는 바다 냄새가 오랜만이네. 옛날 생각도 나고 그렇네 하시길래 내가 그럼 바닷가로 한번 돌다 가실래요 하며 물었다. 어머니는 정태만 시간 괜찮으면 그럴까 하시길래 맨날 도서관에 있다가 밖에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저도 바다 한번 실컷 보고 싶어요. 그래, 그럼 한 바퀴 돌고 돌아가자. 난 해안가 쪽으로 핸들을 돌렸다. 수산물 시장이 있는 지역이 아닌 인접 지역으로 방향을 잡고 가는데 바다가 나오려면 한참을 가야 했다. 운전하면서 친구 이야기나 학교 이야기, 군대 이야기 중 재미있을 만한 에피소드 위주로 이야기했고 친구 어머니는 가끔 웃기도 하고 그러셨다. 그러던 중 바다가 나오기 시작하고 어머니는 그 바다들을 물끄러미 쳐다보셨는데 순간 여자 같은 기분에 뭔가 내 마음도 약간 울렁거리는 느낌이 들었다. 나는 어머니 바다를 보시니 어떠세요? 물었다. 그녀는 그냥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어. 마음은 소녀인데 세월이 벌써 이렇게 됐구나. 아쉬움도 들고 그러네. 세월은 유수 같다더니 상호 낳은 지가 엊그제 같았는데 너희들이 벌써 이렇게 컸구나. 어머니 저 앞에 커피숍이 있는데 차나 한잔 하실래요? 말했다.
아니야. 다른 사람들 시선도 있고 차에서 얘기하는 게 더 편해. 그러다 결국 사고를 쳤다. 그럼 가는 길에 조용한 곳에서 잠시 쉬었다 갈까요? 운전하느라 피곤하기도 하고 사람들 시선을 신경 쓸 필요도 없고요. 음, 그게 무슨 말이야? 다른 사람들 시선 때문에 불편하신 것 같아서요. 조금 그렇긴 하지. 그럼 저랑 조용한 데로 가실래요? 말하고 나서 나는 아, 이게 아닌데. 어떻게 수습해야 하나 난감한 상황이었다. 그런데 친구 어머니는 아무런 대답이 없으셨다. 짧고도 어색한 적막이 흘렀다. 싸한 분위기를 수습하기에 난 뭔가 결정을 해야 했다. 난 아무 말이 없이 바닷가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주차장으로 차를 몰았고 그녀는 한층 더 생각이 많으신 표정이었다. 여기 조용한 곳에서 바다 실컷 보고 잠깐 쉬었다 가시죠. 하하하. 나 그녀는 대답 없이 한참 앉아 계시다가 그래 그럼 정태 뜻대로 한번 따라볼게라고 말씀하고 내렸다. 한참을 바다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오늘 일은 비밀인 거 알지? 라고 말했고 난 비밀이라 더 애틋한 것 같아요. 라고 대답했다. 그리고 한 삼 주 정도 지났을까? 그녀에게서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았는데 청담동에서 만나서 얘기 좀 하자고 하시길래 알겠다고 말씀드리고 최대한 단정하게 하고 뵈러 나갔습니다. 처음에는 그날 일에 대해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하지 하고 긴장하고 있었는데 그냥 술 한잔 먹고 싶어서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당시 그녀는 지배인 아저씨와 오 년째 사귀고 있었는데 성격차와 재혼 문제로 자주 다퉈서 둘 사이가 그리 좋지 않은 상태였는데 이 주 전에 헤어졌다는 겁니다. 그날 많이 힘들어 하셨죠. 외동인 친구는 유학 중에 있었고 일적으로나 사적으로나 믿고 의지했던 남자친구는 헤어지면서 일을 그만두고 멀리 떠났기에 그녀의 상실감이 더 크셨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녀는 날 아들처럼 생각해도 되는지 여쭤보셨고 저도 좋다고 하였죠. 그때는 정말 진심이었어요. 그 뒤로 정말 거의 매일같이 친구, 어머니랑 카톡을 했고 전화도 자주 하고 일주일에 서너 번은 친구 집에 가서 점심이나 저녁을 먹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녀는 돈 쓸 데가 없다고 하시면서 옷도 사주시고 화장품도 사주셨고 집에 갈 때마다 용돈도 주셨는데 근데 이제 일 년이 되어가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답장이 조금만 늦어지면 제가 걱정된다고 전화를 하시고 코로나 끝나면 둘이서 해외로 같이 놀러 가자 그러시고 좋은 거는 저랑 같이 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지금은 졸업반이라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거절하고는 있는데 솔직히 부담스러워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쿨하지 못하시고 너무 집착을 하는 것 같아서요. 그리고 한 번은 내가 학교 근처로 이사 갈까? 이렇게도 물어보셨었어요. 농담이신 건 알지만 저는 솔직히 놀랐었어요. 이런 생각하면 제가 못된 건 알지만 너무 진이 빠지고 지쳐요. 지금이라도 입장을 확실히 해야 서로 상처를 덜 받겠죠.